교회는 지금 어, 현상 유지 교회로 전락하느냐, 아니면 다시 한번 사명 처치로 우리가 비상하고 힘있게 다시 한번 부흥을 경험하는가, 이 기로에서 한 가지 한 가지 어, 대안을 말씀하고 계시고 또 그 말씀을 우리가 받고 있습니다. 어, 말씀 묵상하는 교회, 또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 목마름의 자각과 그 목마름을 가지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는 교회, 이 교회라면 절대로 현상 유지 교회로 전락하지 않는다. 그리고 앞으로도 매주마다 우리 말씀을 통해서 이 대안들을 살펴볼 때에 오늘 아침에 기도하는 제 마음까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 시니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 <laughs> 이러시면 안 되잖아요. 저희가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 무수한 시간 동안 이곳에서 그 은혜를 경험했고 절대로 현상유지 교회로 전락하도록 우리가 지켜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묵상하는 교회가 될 것이고, 우리가 모이기에 힘쓰는 언성 히어로가 될 것이고, 목마름, 너무나 너무나 하나님 아니면 해결될 수 없는 목마름을 우리가 알고 있기에 이 목마름 가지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겠습니다. 그래서 이 은혜들을 우리 다음 세대에게 전수하는 것을 우리가 볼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의 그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기도했는데 우리 함께 기도해 주길 바라고요. 우리 주보 일면에 보면 항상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교회로 저희 교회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머문다, 눈여겨보고 있다, 주목하고 있다, 관심을 갖고 있다, 사모하고 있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이 아름다운 교회에 저희가 모여 있다면 우리 브라보 시니어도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브라보시니어, 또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다락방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언젠가 담임 목사님과 한번 대화를 나누다가 어, 이런 이야기 해주시더라고요. 질투는 좋은 것이야. 이게 어떠한 마음이냐면 다른 교회의 성도들이 은혜 받고 있다면 그걸 하나님께 질투로 가져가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이 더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질투는 좋은 것이야. 하나님, 우리 교회에 수많은 모임들이 있습니다. 그 모임마다 은혜를 경험하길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있지만 질투는 좋은 것이야. 우리 부서가 이왕이면 가장 큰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 이 주중에 모이는 모든 예배들이 다 은혜롭고 다 감격스럽고 다 복되길 원하지만 하나님, 이 금요일날 이 오전에 하나님의 시선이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데 다락방도 하나님, 우리 교회에 얼마나 많은 다락방이 있습니까? 그 모든 다락방마다 함께 울고 함께 즐거워하며 정말 영적으로 성장해가는 그러한 다락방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저희 다락방을 주목해 주세요. 이러한 좀 영적인 갈망, 그래서 아, 지금의 좋은 것에 아, 참 좋다, 참 평안하다, 우리 참 마음을 잘 나누고 있다, 지금의 좋은 것에 안주하지 않고 어, 오늘 우리 순장님들과도 그런 기도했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제가 이제 벌써 브라보 시니어를 섬긴 지 오 년 차더라고요. 일 년 차 때부터 사 년 차 때까지 제가 얼마나 많은 은혜를 누렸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러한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입니다. 어제까지 은혜가 충만하였더라도 하나님, 저에게 가장 중요한 건 오늘입니다. 제가 어저께 기도하다가 뭐 나무에 뿌리를 뽑고 철야를 하고 그래서 정말 성령으로 충만한 은혜를 누리더라도 그거 어제 일입니다. 오늘이 좋습니다. 오늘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어, 많은 다락방을 경험하고 또 어, 순원과 또 순장 만나면서 은혜를 많이 누리신 우리 성도님들, 가장 중요한 건 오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을 사모하면서 오늘 예배가 저에게 다시 한번 제 심령의 영적인 부흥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영적인 전성기가 될 것을 우리가 확신합니다. 우리가 사모한다면, 우리가 이것을 갈망한다면, 하나님 일주일에 한 번 그냥 시간이 돼서 모이는 모임이 아니라 한번 제대로 맛보게 해주십시오. 이러한 열망을 저와 함께 갖고 기도로 나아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요즘 자꾸 이 연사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 갈망이에요. 정말 우리 한번 예배 드린다면 정말 이 예배의 맛을 경험하는, 또 다락방의 맛을 경험하는, 그동안 우리가 수많은 수 세월 동안 다락방을 경험했는데 그 모든 연륜을 다 집합해서 오늘의 다락방이 가장 은혜롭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어떻게 하면 참 좋고 참 은혜로운 다락방이 될까, 우리 순장님들과 함께 기도하고 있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고민하면서 한 주 한 주 말씀으로 정리해가고 있습니다. 지난주 정리한 거는 관찰하지 않겠습니다. 이전에는 관찰했습니다. 제가 미숙할 때는, 성숙하지 못했을 때는 외모로 판단했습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떠한 것도 판단하고 선입관을 갖고 또 뒷말을 만들고, 그것이 때로는 나에게 비수가 되어 돌아와서 상처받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하고 관찰하고 판단했었습니다. 그러나 정리했습니다. 우리는 관찰이 아니라 관심 갖겠습니다. 누구도 불러주기 싫어했던 그 삭개오, 오염되지 않고 순전한 그 이름을 주님이 불러주신 것처럼 존재에 관심을 갖고, 사랑은 허물을 덮는 거라고 하셨으니 여러분은 저의 허물을 그냥 무조건 덮어주시기 바랍니다.
서로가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것 때문에 힘들었는데 이제 정리하자는 거죠. 이제 시니어가 되었으니, 이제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완숙에 이르는 이 황금 시기가 되었으니 이전에 우리의 마음을 답답해하고 힘들어했던 건 이제 좀 끊어내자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좋고 아름다운 다락방의 전성기를 다시 한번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는 요한복음 이 장 일 절 사 절에 일 절에 이렇게 가나의 혼례가 있어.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날입니다. 축제의 날, 마을 잔치의 날입니다. 그런데 혼례의 청함을 받은 사람 명단을 보니까 예수님이 청함을 받고 또 예수의 제자들이 모였어요. 예수의 제자들이 모였으니까 여러분 여기가 뭡니까? 다락방이에요. 동의를 안 해주시네요. 저는 그렇게 묵상했습니다. 어? 이 가나의 혼인잔치를 보니까 청함을 받은 사람들의 목록을 쫙 나열하는데 예수님이 계시고, 아, 우리 다락방의 주인도 예수님이시고, 또 예수의 제자들이 모였는데 우리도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의 모임이 다락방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가나의 혼인잔치, 아, 다락방이구나. 이렇게 다락방이네 생각하고 말씀을 묵상하니까 아, 새로운 깨달음을 주시더라고요. 삼 절에 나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삼 절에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이 절에는 뭐, 어떠한 내용이 나옵니까? 예수가 계시고 예수의 제자들이 있고 가장 예수님 가까이서 따르는 그 제자들이 모여있고 또 특별히 혼주가 또 예수님을 청하여서 예수님도 계시고, 그런데도 삼 절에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가나의 혼인잔치가 다락방이라고 생각하니까 이게 더 마음에 와닿는 거예요. 아, 내가 첫째 주 개강 예배 때도 하나님 둘째 주에도 얼마나 좋고 아름다운가 외치면서 날마다 사모하면서 기도하는 것, 우리 예배도 다락방도 얼마나 좋고 아름다운가. 그래서 정말 아름답고 좋은 다락방, 금요일이 기다려지는 다락방, 사람과 사람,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는 사람의 만남이 얼마나 은혜로운지, 힘이 되는지, 격려가 되는지, 내 삶의 응원이 되는지 그걸 경험하면 좋겠습니다 했는데, 예수님이 계신 혼인잔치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청함을 받고 열두 이 다 모여 있는 거예요. 다 있는 거죠. 그런데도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그러니까 우리 다락방, 다락방 제가 그동안 만났던 우리 다락방의 성도님들, 또 제가 기도의 제목이 당연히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좋고 아름다운가를 외쳤지만 예수님이 계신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처럼 하나님 그렇습니다. 제가 만난 다락방들, 제가 만난 순장님들, 제가 만난 성도님들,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지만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예수님을 내 마음과 삶에 초대하고 주인으로 모시고 살지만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진 것처럼 우리 다락방에도 포도주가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의 삶에도 나의 삶에도 포도주가 떨어진 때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포도주가, 포도주가 떨어진 이 결핍의 상황 가운데 얼마나 좋고 아름다운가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께서 붙들고 계시고 함께 하시는 다락방도 동일하게 포도주가 떨어지는 상황을 만났을 때에도 포도주가 떨어진 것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 때문에 너무 깊은 수렁에 빠지지도 않고, 어떻게 이때에 참 그래도 좋다, 참 감사하다, 힘이 난다 고백할 수 있을까? 여기서 unsung hero가 등장하더라고요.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에서 한 명의, 이제 뭐 한 명은 점점 아니겠지만 첫 번째 제가 발견한 한 사람의 unsung hero부터 반전이 시작되는 거예요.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 이걸 알아차린, 그러니까 이 많은 학자들은 이 예수의 어머니를 혼주의 친인척으로 봅니다. 친인척, 가까운 관계를 이제 초대했으니까 아마 그래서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도 다른 하객들보다 더 빨리 캐치하지 않았을까? 알아차린 거죠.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조금 낙심이 되고, 아, 예수님 오셨는데, 예수님의 제자들도 왔는데, 뭐 그 사람들에게는 뭐 여러 그냥 어, 그 하객들 중에 한 명이었겠지만 우리 다락방으로 생각하니, 아, 예수님도 계신데 이분의 믿음도 좋고 이분의 믿음도 좋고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는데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이렇게 반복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 낙심이 찾아올 수 있고 그것이 우리를 짓누를 수 있는데, 이때 등장하는 unsung hero가 바로 여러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unsung hero가 예수의 어머니였어요. 혼주가 아니라 청함 받은 사람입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이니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보면 불평할 수 있는 자리죠. 혼주를 찾아가서 친인척이라면 그러니까 나한테 미리 전화하라고 했잖아 이럴 수도 있잖아요. 어? 이렇게 준비하면 내가 예수, 예, 예수님도 예수님의 제자들도 왔는데 이게 무슨 망신이야 이럴 수 있잖아요. 나랑 좀 상의했으면 얼마나 좋아. 이 복장이 터진, 나랑 좀 상의를 하거나 네 꼭 일이 터진 다음에 찾아오더라. 속상한 거죠 지금. 그럴 수 있잖아요. 친인척 관계라면 잘 아는 관계니까 이 네 전화 한번 하는 게 그렇게 어렵냐, 나랑 상의 한번 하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이냐, 좀 제발 좀 철 좀 들어라 이럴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더라도 떨어진 포도주 잔을 뭐 좀 이렇게 기분이 안 좋다면 <laughs> 내어 던지면서 이게 무슨 혼인잔치냐고, 이런 망신이 없다고 하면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날 수도 있지만 우리의 언성 히어로 어떻게 합니까? 정확히 방향을 잡습니다. 내가 지금 결핍의 상황을 알아차리고 내가 갈 방향은 혼주 쪽이 아니라 어느 쪽입니까? 예수 쪽이다. 원인을 분석하고 판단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요, 저도 많은 분들을 만나고 할 때에 우리 어린 친구들을 만날 때도 있잖아요. 청소년들, 청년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도 있습니다. 미성숙하고 아직 잘 모르다 보니까 일 절만 이야기하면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벌써 아우, 해답을 말하는 것이 들어주는 것보다 쉬울 때가 많습니다. 너무 손바닥 안에 있으니까. 그걸 우리 다 경험했으니까, 다 알고 있으니까, 내가 경험한 일이니까, 그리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잘 되었더라 하니까 공감해주고 포도주가 결핍된 상황에서 아파하고 체휼하기보다는 빨리 이야기하고 싶을 때가 더 많고요. 그걸 참아내는 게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언성 히어로인 예수의 어머니, 아, 내가 가는 쪽은 혼주 쪽이 아니라 예수 쪽이다. 조용히 예수께 나아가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판단하고 원인을 분석하고 내가 답을 주기보다, 그러니까 몇 병 준비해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제가 답, 내가 답을 내리고 내가 책망하고 내가 꾸짖고 내가 결과를 이야기하기보다는 조용히 예수께 나아가는 언성 히어로들이 있을 때 그 다락방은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에서도 얼마나 좋고 아름다운가 노래할 수 있는 다락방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렇게 한번 해주십시오. 본능적으로 원인과 결과를 분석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경험한 이거 들어야 돼, 이거 듣지 않으면 안 돼, 이게 답이야 라고 빨리 말하고 싶은 것들을 절제하고 참아내고 혼주 쪽이 아니라 예수께 향하여 공감하면서 다 들어, 들어줄 수 있는 다락방, 그러면서도 서로 서로를 배려하는 다락방이 되었을 때 이것을 좀 원론적으로 이렇게 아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내가 오늘 만나는 그 다락방에서 이것이 이루어질 때 정말 다락방의 전성기, 부흥기, 영적인 황금기를 경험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래전 이 청년주일날 담임 목사님께서 이 본문으로 설교하시면서도 굉장히 많은 부분을 이 예수의 어머니가 가졌던 체휼과 공감의 부분을 이렇게 막 설명을 막 해주시더라고요. 아, 이것이 필요하겠구나. 그래서 이 본문을, 이 말씀을 얼마나 좋고 아름다운가의 다락방을 향해서 고민하고 나아가는 저희에게 오늘 다시 한번 주셨구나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언성 히어로가 되어주십시오. 혼주 쪽이 아니라 원인과 분석과 결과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을, 결핍의 문제를 가지고 그 결핍을 가장 지혜롭게, 가장 덕스럽게, 가장 은혜롭게, 누구도 마음 어려워하지 않고 상처받지 않고 속상해하지 않고 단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예수께로 나아가는 언성 히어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